한반도. 수많은 외세의 군화발이 짓밟고 지나간 땅이다. 고대부터 현대까지 이 반도는 끝없이 불타고 또 불탔다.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진다는 속담처럼 거대한 제국들의 싸움터 한가운데서 등 터지는 운명이었다. 그런데도 묻는다. 왜 이렇게 많이 침략당했는데도 사라지지 않았는가? 이 나라의 이름은 어째서 역사 속에 계속 남아있는가? 고조선 첫 번째 멸망과 씨앗의 생존. 기원전 백팔 년의 어느 날 고조선의 왕검성 하늘은 핏빛으로 물들었다. 중국 한나라 무제의 철군이 성문을 부수고 들이닥쳤다. 격렬한 저항도 소용없었다. 왕검성은 함락되고 마지막 왕 우건은 목숨을 잃었다. 그 순간 역사에서 사라지는 듯 보였다. 한나라는 이 땅 북부에 낙랑 등 네 개의 한사군을 세워 식민 지배를 시작했다. 그러나 완전한 끝은 아니었다. 고조선이 멸망하며 흩어진 사람들은 사라지지 않았다. 한사군 치하에서도 토착 세력들은 끊임없이 반기를 들었다. 고조선의 뒤를 이은 작은 나라들은 부여, 옥저, 마한 등 각지에서 명맥을 이어갔다. 마침내 수세기 후 한사군이 약해지자 고구려라는 새로운 강자가 등장해 한군현을 몰아냈다. 한민족의 첫 왕국은 무너졌지만 그 씨앗은 남아 새로운 숲을 이루기 시작했다. 고구려 거대 제국에 맞선 전설의 승리. 기원 후 칠 세기 고구려는 동아시아의 거인들과 정면으로 맞섰다. 수나라가 천하를 통일하고 백만에 가까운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로 몰려왔다. 육백십이 년 수양제의 군대가 압록강을 건너 평양성을 향해 진군했다. 고구려의 을지문덕 장군은 일부러 항복 문서를 건네며 적을 방심시켰고 지친 수나라 군대를 유인했다. 마침내 살수청천강에 이르러 고구려군은 댐을 터뜨려 물을 쏟아부었다. 물벼락과 함께 함정에 빠진 수나라 군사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다. 삼십만에 이르던 침략군 가운데 겨우 이천칠백 명만이 살아 돌아갔다고 전해진다. 이 참패로 자만하던 수제국은 급속히 흔들렸고 결국 불과 몇 년 뒤 수나라는 멸망하고 말았다. 고구려의 승리가 거대한 제국의 붕괴를 앞당긴 것이다. 중국 대륙을 차지한 새로운 강자 당나라 역시 고구려 정복에 나섰다. 육백사십오 년 당 태종 이세민이 친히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다. 요동성과 백암성을 함락시키며 파죽지세로 진격한 당군은 결국 안시성을 포위했다. 고구려의 성 하나쯤 금세 함락할 것이라 여겼던 태종은 그러나 예상 밖의 저항에 부딪혔다. 안시성 성주 양만춘과 고구려 군민은 밤낮 없이 싸우며 성을 사수했다. 당군은 성벽을 타고 수차례 파도처럼 밀려들었으나 매번 튕겨나갔다. 몇 달이 흘러도 성은 함락되지 않았고 겨울 한파와 식량 부족이 당군을 덮쳤다. 마침내 당태종은 철수를 결정한다. 퇴각하면서 그는 안시성의 장수에게 비단으로 된 예물을 남겼다. 적장에게 경의를 표할 만큼 고구려의 저항은 황제를 감탄시켰다. 그러나 승리를 눈앞에 두고 돌아가야 했던 패주의 행렬은 처참했다. 얼어붙은 만주 벌판에 수많은 당나라 병사들의 시신이 나뒹굴었다. 당나라는 쉽사리 포기하지 않았다. 이후로도 집요하게 공격해왔고 결국 신라와 손잡고 고구려를 남북에서 압박했다. 고구려 내부의 균열까지 겹쳐 육백육십팔 년 마침내 고구려는 멸망하고 말았다. 그러나 그것이 한민족 역사의 종말은 아니었다. 고구려 유민들은 만주 땅에 발해를 세워 부활했고 한반도 남쪽에서는 신라가 당을 몰아내고 삼국을 통일했다. 패망 속에서도 문화와 민족의 혼은 이어졌다. 훗날 원나라 쿠빌라이 칸은 고려의 항복을 받으며 이렇게 말했다. 옛날 당 태종도 정복하지 못한 고려국이 이제 내 앞에 무릎을 꿇었다. 이는 하늘의 뜻이다. 이처럼 이 땅의 나라는 쓰러져도 또 다른 이름으로 다시 일어섰다.
고려 이리와 호랑이 사이에서 십 세기 통일신라 이후 세워진 고려 왕조는 또 다른 폭풍의 한가운데에 놓였다. 한반도의 북쪽 국경 너머에는 거대한 유목제국 거란 요나라의 성장하고 있었다. 거란은 먼저 만주의 발해를 집어삼켰고 구백이십육 년에 발해가 멸망하여 그 왕족과 유민들이 고려로 망명해왔다. 발해를 무너뜨린 거란의 칼끝은 곧 고려로 향했다. 거란은 구백구십삼 년에 일 차 침공을 시작으로 세 차례에 걸쳐 고려를 압박했다. 고려는 처음엔 굴욕을 무릅쓰고 외교 담판으로 위기를 모면하기도 했다. 그러나 천십 년 이 차 침공 때는 개경이 함락되고 불탔다. 왕은 피신했고 백성들은 공포에 떨었다. 그래도 고려의 저항의 불씨는 꺼지지 않았다. 삼 차 침공 때인 천십팔 년 거란 성종은 약 십만 대군을 이끌고 다시 쳐들어왔다. 고려의 노장 강감찬은 퇴로를 차단할 계략을 세웠다. 거란군이 압록강을 넘어 깊숙이 들어오도록 유인한 뒤 귀주에서 매복 공격을 감행한 것이다. 산둥을 울리는 함성과 함께 고려군이 돌격했고 배고프고 지친 거란 군대는 와르르 무너졌다. 퇴각하던 십만 거란군은 귀주 대첩으로 거의 전멸당했고 겨우 몇천 명만이 살아 돌아갔다. 적장의 목이 잘려 전장에 걸렸고 압록강물이 시뻘겋게 물들었다는 전설만이 남았다. 고려는 이 승리로 국토와 민족의 자존심을 지켜냈다. 그러나 새로운 위협이 솟아올랐다. 십삼 세기 초 세계를 휩쓴 몽골 제국의 발굽이 고려 땅으로 향했다. 천이백삼십일 년부터 시작된 몽골의 침략은 그 규모와 잔혹함에서 이전의 모든 적을 능가했다. 불타는 마을과 폐허가 된 농토, 쌓여가는 백성의 시신들. 고려인들에게 몽골의 이름은 곧 지옥이었다. 고려는 강화도로 수도를 옮기고 섬과 산성으로 몸을 숨긴 채 버티는 전략을 택했다. 사십 년 동안 무려 여섯 차례나 몽골군은 파도처럼 몰려왔다. 칼로 베고 불태우는 침략이 거듭되었지만 고려는 끝끝내 완전한 정복을 허락하지 않았다. 몽골의 역사가조차 여섯 번의 대규모 침략에도 고려는 끝내 정복되지 않았다고 평한다. 지구전 끝에 고려는 마침내 화친을 선택했다. 천이백오십구 년 강화조약으로 고려 왕실은 항복 대신 몽골 황실의 사위국이 되는 길을 택했다. 왕자들을 원나라에 보내고 공주와 혼인하며 살아남은 것이다. 몽골 황제 쿠빌라이는 고려 왕족이 직접 찾아와 항복하자 크게 기뻐했다. 앞서 언급했듯 당태종도 못 이긴 나라가 드디어 내 발밑에 왔다며 하늘의 뜻이라 외친 것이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다. 고려는 칼이 아닌 피로 원나라의 품에 안겼다. 폭력으로 무릎 꿇린 것이 아니라 스스로 살기를 선택한 생존의 전략이었다. 고려 왕조는 살아남았고 훗날 원이 쇠퇴하자 다시 독자성을 회복하며 조선 왕조로 바통을 이어갔다. 조선 왜란과 호란의 불길 속에서 평화로웠던 조선 전기에도 어김없이 전쟁의 먹구름이 밀려왔다. 십육 세기 말 일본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칼날을 한반도로 겨눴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임진년 일본군 수만 명이 부산포로 들이닥치면서 조선을 향한 침략전쟁이 시작되었다. 일본의 최신식 조총과 맹렬한 기세에 조선군은 연전연패했고 불과 삼 주 만에 한양이 함락되었다. 선조 임금은 궁궐에 불을 지르고 몽진길에 올랐다. 국토는 짓밟혔고 민초들은 칼날 아래 신음했다. 사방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강토는 유린당했다. 그날 조선은 불타고 있었다. 바로 이럴 때였을 것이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했지만 희망의 불씨는 남아있었다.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 수군은 연전연승으로 일본의 해상 보급로를 차단했다. 거북선이 일본 함대를 격파하며 바닷길을 장악하자 육지의 왜군은 보급에 막혀 고립되었다.
의병들이 들불처럼 일어나 후방에서 적을 교란했다. 여기에 명나라의 원군까지 참전하면서 전세는 역전되었다. 천오백구십이 년부터 육 년간 이어진 임진왜란은 끝내 조선과 명의 승리로 막을 내렸다. 천오백구십팔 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죽음과 함께 일본군은 철수했고 전쟁은 끝났다. 침략자는 물러갔지만 잿더미가 된 조선 땅에는 깊은 상처만이 남았다. 수십만의 백성이 죽고 다쳤으며 수많은 문화재와 경작지가 불타 사라졌다. 그러나 조선은 역시 살아남았다. 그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또 다른 시련이 덮쳤다. 북쪽 만주에서 일어난 여진족 후금청이 중국 대륙을 위협하며 성장하더니 이제 조선을 노렸다. 명을 도우려 했던 조선을 응징한다는 구실로 후금의 군대가 천육백이십칠 년에 쳐들어와 한 차례 정묘호란이 벌어졌다. 조선은 굴욕적인 강화로 목숨을 부지했지만 불과 구 년 후 더욱 거센 폭풍이 닥쳤다. 천육백삼십육 년 겨울 스스로 청나라 황제를 칭한 홍타이지가 직접 십만 대군을 이끌고 재차 침공한 것이다. 왕실과 조정은 남한산성으로 몸을 피했고 청군은 성을 포위했다. 한겨울 눈보라 속에 보름 넘게 계속된 항전의 드라마가 펼쳐졌지만 결국 성문은 열리고 말았다. 천육백삼십칠 년 일월 남한산성 밖 삼전도 나루터에 커다란 장막이 쳐졌다. 그 앞에서 조선의 임금 인조는 청황제 앞에 나아가 세 번 무릎 꿇고 아홉 번 이마를 조아렸다. 눈물과 한숨 속에 치욕적인 항복의식이 거행되었다. 이로써 조선은 명나라를 배신하고 청의 신하국이 되겠다고 맹세했다. 왕세자와 왕자들은 청나라로 끌려가 볼모가 되었다. 이백오십 년간 명을 섬겨왔던 조선은 하루아침에 주인을 바꿔야 했다. 치욕이었다. 그러나 여전히 조선은 존속했다. 나라의 형태는 유지되었고 백성들은 또 살아남았다. 왕조는 멸망하지 않았으며 민족의 숨은 이어졌다. 청나라가 중원을 차지하고도 조선을 완전히 합병하지는 않았다. 오히려 조선은 이후 두 세기 반 동안 독자적인 발전을 이어간다. 때로는 청의 간섭을 받았지만 스스로 문화의 꽃을 피우며 내부의 힘을 길렀다. 언젠가 다가올 더 큰 폭풍을 대비하듯이 말이다. 일제 강점 민족 말살의 위기와 광복. 십구 세기 말 동아시아의 힘의 균형이 무너지고 제국주의 열강이 몰려왔다. 한반도는 다시 거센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이번에는 이웃 일본이 서구 열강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침략자의 얼굴을 하고 나타났다. 러일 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은 조선을 손아귀에 넣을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외교와 협박, 암살과 술수를 총동원하여 결국 천구백십 년 대한제국의 국권을 강탈해버렸다. 일제강점기 삼십오 년이 시작된 것이다. 총칼 한 번 들어 저항해보지 못하고 나라를 빼앗긴 통한의 세월이었다. 총성이 없는 전쟁, 문화말살과 수탈의 전쟁이 펼쳐졌다. 일제는 조선을 아예 지구상에서 지워버리려는 듯한 정책을 폈다. 학교에서 한국어 사용을 금지하고 이름까지 일본식으로 창씨 개명하도록 강요했다. 신에게 빌라는 명목으로 신사참배를 강제하며 민족의 정신을 꺾으려 들었다. 수많은 젊은이를 강제로 전쟁터로 끌고 갔다. 조선인 남자들은 탄광과 군수공장에서 노예처럼 부려졌고 여자들은 일본군의 성노예위안부로 희생되었다. 일제가 퍼부은 억압의 강도는 실로 혹독했다. 나라 이름조차 없어진 식민지 조선에서 다들 이제 한민족의 운명은 끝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민족의 혼은 죽지 않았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서울을 비롯한 전국 방방곡곡에서 대한독립 만세 함성이 울려 퍼졌다. 손에 손에 태극기를 쥐고 거리로 뛰쳐나온 백성들은 총칼 앞에 쓰러지면서도 외쳤다. 비록 수천 명이 학살당하고 투옥되었지만 삼일 운동의 불꽃은 일제의 심장을 두렵게 했다.
국내에서 만주와 연해주와 상하이에서 조국의 독립을 되찾기 위한 투쟁이 이어졌다. 의열단의 폭탄 소리가 일제를 흔들었고 봉오동과 청산리에서는 독립군의 총성이 일본군을 무찔렀다. 암흑 속에서도 한민족은 싸우고 또 싸웠다. 드디어 천구백사십오 년 세계대전의 불길 속에 일본 제국이 항복했다. 광복 잃었던 빛을 다시 찾는다는 그 말 그대로 민족의 해방이 찾아왔다. 거리마다 수십만 인파가 모여 춤추고 울부짖으며 해방의 기쁨을 만끽했다. 삼십오 년 식민지 지옥에서 벗어난 순간이었다. 그러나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다. 일본이 물러간 자리, 이번에는 강대국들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전쟁과 분단, 냉전의 불모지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의 해방과 함께 한반도에는 새로운 비극의 씨앗이 뿌려졌다. 승전국 소련과 미국이 북위 삼십팔 도선을 경계로 이 땅을 양분한 것이다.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국토가 둘로 갈라졌다. 남쪽엔 미군정, 북쪽엔 소련군정이 들어서더니 곧 서로 다른 두 정부가 수립되었다. 하나였던 민족이 두 개의 체제로 갈라서는 분단 시대가 시작되었다. 불과 오 년 만에 분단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에 또다시 포성이 울렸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북한군이 삼십팔 선을 넘어 남침을 개시했다. 탱크를 앞세운 북한군은 삽시간에 서울을 집어삼켰다. 기습을 당한 남한군은 후퇴를 거듭하며 낙동강 끝자락까지 밀려났다. 한반도 남단의 마지막 보루 부산 방어선만이 남았다. 절망의 순간 이번엔 세계가 이 땅에 개입했다. 미국을 주축으로 한 유엔군이 참전하여 인천 상륙작전으로 전황을 뒤집었다. 북한군이 쫓겨가자 이번엔 중국이 개입해 압록강 부근까지 진격한 유엔군을 밀어냈다. 한반도는 순식간에 강대국들의 각축장이 되었다. 동쪽엔 자본주의 미국과 서방, 서쪽엔 공산주의 소련과 중국이 맞섰다. 천구백오십 년대의 한반도는 냉전의 첫 번째 격전지, 거대한 이념전쟁의 대리무대가 되어버렸다. 삼 년 동안 땅 뺏기와 재탈환이 끝없이 반복되었다. 오르락내리락하는 전선에 따라 마을마다 깃발색이 바뀌었다. 지옥도가 펼쳐졌다. 서울은 두 차례나 함락과 수복을 거치며 폐허가 되었고 평양 역시 잿더미로 변했다. 한겨울 흰눈 위에 붉은 피가 얼어붙었다. 이웃끼리 총부리를 겨누는 동족상잔의 비극도 일어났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수백만 명의 희생 끝에 휴전협정이 체결되었다. 그러나 그것은 말 그대로 전쟁을 잠시 멈추자는 약속일 뿐 평화조약이 아니었다. 한반도 전역에서 피 흘리며 싸운 수많은 젊은이들 가운데 돌아오지 못한 이들이 부지기수였다. 이 한국전쟁으로 군인과 민간인을 합쳐 약 이백오십만 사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다. 그야말로 이십 세기 최악의 전쟁터 중 하나였다. 폭격으로 한국의 주요 도시들은 거의 모두 파괴되었다. 오천 년 문명의 터전이 잿더미 위에 드러누웠다. 그리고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총성만 멈췄을 뿐 반도는 남과 북으로 갈라진 채 지금까지 정전 상태로 얼어붙어 있다. 전쟁 이후 한반도는 냉전의 최전선으로 세계 지도에 각인되었다. 남쪽에는 미국을 등에 업은 대한민국, 북쪽에는 소련과 중국이 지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두 개의 한국이 서로 대치한 형국이 굳어졌다. 수십 년간 이념의 장벽은 철옹성처럼 높아졌고 비무장지대는 세계에서 군사력이 가장 집중된 화약고가 되었다. 강대국들의 이해관계는 여전히 이 땅을 둘러싸고 얽혀있다. 러시아는 냉전 시기 북한을 지원했고 미국은 한국의 군대를 주둔시키며 동아시아 패권을 유지하고 있다. 중국은 북한을 지지해 자신들의 영향권을 지키려 한다. 고래들은 아직도 싸우고 있고 한반도는 그 틈바구니에 끼어있는 새우등처럼 보인다. 그러나 새우는 여전히 살아있다.
여전히 등뼈가 부러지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것이다. 에필로그. 사라지지 않는 이름, 꺼지지 않는 불꽃. 오천 년의 세월, 이 땅은 수도 없이 짓밟히고 불타왔다. 수많은 왕조와 제국들이 한반도를 노리고 덤벼들었다. 한나라, 수나라, 당나라, 원나라, 명나라, 청나라. 거대한 중국의 왕조들은 번갈아가며 조선을 굴복시키려 했다. 몽골의 기마대는 온 나라를 짓밟았고 일본은 두 번에 걸쳐 대대적인 침략을 감행했다. 근대엔 러시아 제국과 미국까지 가세해 이 반도를 놓고 다투었다. 세계 질서의 격변기마다 이 작은 반도는 거대한 소용돌이의 중심에 놓였다. 고래싸움에 수없이 휘말린 작은 새우였다. 수많은 시대에 걸쳐 너무나도 많이 부서지고 불타고 쓰러졌다. 그런데도 한민족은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쓰러질 때마다 다시 일어섰다. 고조선이 쓰러진 자리에서 고구려와 부여가 일어났고 삼국이 난립했을 때 신라가 민족의 혼을 이었다. 고려가 몽골의 폭풍을 견뎌낸 뒤 조선이 번영을 꽃피웠다. 일제 식민지의 어둠 속에서도 민족의 심장은 고동쳤고 광복의 아침을 스스로 맞아나왔다. 전쟁의 잿더미 위에서도 우리는 끝내 국가를 재건하고 오늘을 일구어냈다. 왜 우리는 이렇게 많은 침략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았는가? 아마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역사 그 자체에 있을 것이다. 강대국들은 우리를 짓밟았지만 정복하지는 못했다. 외세는 우리의 땅을 빼앗고 왕조를 무너뜨릴 수 있었지만 민족의 정신까지 없애지는 못했다. 우리는 언어를 지켰고 문화를 지켰고 공동체를 지켰다. 끈질긴 생명력, 그것이 한민족의 가장 큰 무기였다. 침략이 올 때마다 우리는 맞서 싸웠고 때로는 쓰러졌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이 땅의 산과 강은 우리의 피와 눈물을 기억한다. 끊임없이 침략당하고도 끝내 살아남은 사람들, 그들이 바로 우리 조상이고 우리 자신이다. 역사의 무대에서 수없이 불려나와 쓰러졌던 이름, 그러나 결코 지워지지 않은 이름 대한민국, 그리고 한민족. 우리는 살아남았다. 그리고 살아남은 자만이 역사를 노래할 수 있다. 지금도 디엠지 철책 너머로 대치하며 우리는 존재를 이어간다. 언젠가 찾아올 진정한 평화의 날을 기다리며 오늘도 이 민족의 숨결은 계속된다. 침략의 시대를 넘어 사라지지 않는 나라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